땡땡어학원 배달기사에게 막말하신 여성분 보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말싸움을 하기 위해 만든 영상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팩트로만 이야기 드리고 난 후 전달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 녹취록에 있는 내용들은 제 목소리로 대신 전달드립니다. 1번. 네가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으면 배달을 하겠냐? 실제로 공부 잘하신 분들도 배달합니다. 2번. 네가 공부를 잘했으면 배달을 하겠냐? 배달업체 사장을 하고 있지. 배달업체 사장님들 중 공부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아는 몇몇 사장님들은 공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배달업체 사장을 하기 위해선 공부를 잘하는 게 꼭 필요하진 않습니다. 3번. 공부를 못하니까 할 줄 아는 게 배달원밖에 없거든요. 공부를 잘하시는 분들도 배달하십니다. 참고로 저는 전에 연구원으로 재직을 했었습니다. 4번. 배달원은 중졸고졸도 다 받으니까. 대졸은 물론 석박사 분들도 받습니다. 학원 원장님, 셔틀버스 도우미도 받습니다. 5번. 고작 본인들 10,000원 벌어가지고 세 건에서 10,000원 벌어가지고 안 그래요? 나는 다 알아요. 한 건에 10,000원도 있습니다. 다는 모르시는 것 같네요. 6번. 나는 가만히 있으면 10,000원이 나오고 20,000원이 나오고 30,000원이 나와요. 불로소득이나 자본소득을 표현하신 것 같은데 배달하시는 분들도 본인만의 포트폴리오나 시스템을 구축해서 소득 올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만히 있으면 몇만 원이 벌리는지는 몇만 원 단위를 세는 것 자체가 비효율적이라서 안 세실 것 같습니다. 7번. 그 기사가 코로나가 걸려서 왔을지 어떻게 알아요, 내가? 어학원생 분들이나 직원분들께서 코로나가 걸렸을지 저희도 모르는 상태에서 배달을 갑니다. 8번. 기사들이 뭘 고생해요. 오토바이 부릉부릉 하면서 문신하면서 놀면서 노래 들으면서 다니지. 내가 모를 줄 알아요. 모르는 것 같습니다. 문신한 적 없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놀면서가 아니라 위험 감수하면서 다닙니다. 노래 들으면 정신이 산만해져서 일에 집중이 안 됩니다. 고생은 저희뿐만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하고 있죠. 9번. 가정 있고 본업 있는 사람이 이런 거 하는 거 못 봤어요. 안 보신 것 같습니다. 요즘 대부분이 투잡러에 가정 있으신 분들이십니다. 정말 가정 지키려고 나오는 흔히 볼 수 있는 대한민국 가장들이십니다. 10번. 돈을 못 버니까 그 일을 하겠죠. 못 버는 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최저시급 대비 못해도 30% 정도는 넘게 벌어가는 수준입니다. 11번. 회사에서 내가 인정받고 돈 많이 벌면 그 짓 하고 있겠어요? 네, 저는 했습니다. 연구원 하면서 배달 투잡 했었습니다. 같은 하루면 더 열심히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서 했습니다.
12번. 그렇게 고생해서 1,000만 원이요? 내가 일주일에 버는 게 1,000만 원이에요. 돈 많은 분들이 들으시면 적게 버는 거 자랑하는 건가 라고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돈 많이 벌고 적게 벌고는 본인의 만족에서 답을 찾는 게 좋습니다. 비교를 한번 시작하면 본인도 비교를 당하게 되니까요. 13번. 거지 같아서요. 거지 같아서요. 니네가 하는 꼴들이요. 본인이 부자였으면 저희가 부자처럼 보였을 것 같습니다. 14번. 니네가 하는 꼬라지들이 남한테 사기치면서 그렇게 3,000원 벌어가면 부자 된대요? 사기를 당했던 경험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사기라면 민형사상 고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진행해 보시고 성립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기는 그럴 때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렇게 배웠어요, 부모한테? 거울에 대고 본인 얼굴 보시면서 똑같이 이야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본인께서 하신 이야기가 어떻게 와닿았을지. 16번. 남한테 사기치면서 부자 되세요. 아까처럼 거울 보시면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17번. 딱 봐도 사기꾼들이지. 니네가 정상인들이에요? 적어도 기사님께서는 정상 맞습니다. 18번. 이 날씨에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을 할 일이 없죠. 대학교를 나왔는데. 대학교를 나와도 배달합니다. 석박사 나오신 분들도 배달합니다. 대학 교수님도 배달합니다. 19번. 서울대 나왔는데 과외를 하지 배달을 한다고? 네, 제가 아는 분도 서울대 나오셨는데 배달합니다. 과외도 합니다. 20번. 서울 대학생이 오토바이를 탄다? 네, 서울대학생 당연히 오토바이 탑니다. 21번. 서울대학생이 오토바이를 좋아하면 서울대를 못 가죠. 이건 서울대학생을 떠나서 하버드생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22번. 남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야 더 잘 나가는 거예요. 네, 건투를 빌겠습니다. 23번. 저는 비하할 사람한테 비하해요. 네, 저는 여성분을 비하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성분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큰 교훈을 얻어가시는 계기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기사님들은 이런 뉴스를 접하는 것만으로도 자괴감을 느끼신다고까지 저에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열심히 살아가고자 하는 분들께서 하시는 직업입니다. 그리고 그 직업 하나하나가 모여서 사회를 이루죠. 본인이 하시는 일도 누군가에게 존중을 받을 수도 비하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잘못도 없이 비하를 듣는다면 그날을 아무렇지 않게 깨끗하게 잊고 살 수 있으실까요?
상처 주면서 살다 보면 나중에 하필이면 눈을 감는 날 후회라는 걸 한다고 합니다. 그 순간 후회가 들면 살아온 지난 날들을 모두 부정하게 된다고 해요. 부디 그런 과오는 만들지 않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기사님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